백성의 땅을 빼앗고 어린 소녀들이 이국 땅으로 끌려갔습니다. 왕의 호칭은 격하되고 나라의 주권은 무너졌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천이백오십구 년 고려와 몽골의 오랜 전쟁은 막을 내렸습니다. 삼십여 년간 이어진 항쟁 끝에 고려는 결국 항복하였습니다. 원종은 몽골로 건너가 세조 쿠빌라이에게 항복을 청하였습니다. 쿠빌라이는 고려의 항복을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가혹하였습니다. 원은 고려를 독립국이 아닌 속국으로 삼았습니다. 고려의 내정과 외교, 군사 모든 분야에 깊이 간섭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원은 고려 전역을 효과적으로 지배하기 위한 체제를 구축하였습니다. 고려 영토 곳곳에 원의 관부를 설치하였습니다. 화주 지역에는 상성총관부를 두어 동북면을 관할하게 하였습니다. 서경에는 동령부를 설치하여 서북면 일대를 통제하였습니다. 남쪽 제주도에는 탐라총관부를 설치하였습니다. 탐라총관부는 원나라 황실의 말을 사육하는 목장을 관리하였습니다. 이들 관부는 모두 원나라에서 파견한 관리들이 운영하였습니다. 고려의 관리들은 이들의 지시를 따라야만 했습니다. 그 결과 고려의 실질적인 영토는 크게 축소되었습니다. 동북면과 서북면, 제주도는 원의 직접 통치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고려 정부는 이 지역에 대한 통제권을 완전히 상실하였습니다. 주권을 잃은 고려는 더 이상 예전과 같은 독립국이 아니었습니다. 원의 지배는 형식적인 부분까지 철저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고려 왕실이 사용하던 모든 호칭이 한 단계씩 낮아져야 했습니다. 왕이 스스로를 부르던 짐은 고로 바뀌었습니다. 신하들이 왕을 부르던 폐하는 전하로 격하되었습니다. 왕세자를 칭하던 태자는 세자로 불려야 했습니다. 왕의 명령을 뜻하던 조서는 교지가 되었습니다. 왕비를 부르던 중궁전은 왕대비전으로 낮춰 불러야 했습니다. 이러한 호칭 격하는 단순한 명칭 변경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고려가 원나라의 제후국임을 명확히 하는 조치였습니다. 고려는 황제국이 아닌 왕국의 지위로 전락하였습니다. 왕실의 자존심과 나라의 위상은 크게 손상되었습니다. 원은 고려 왕실과의 혼인을 통해 지배를 더욱 공고히 하였습니다. 충렬왕 때부터 이러한 정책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충렬왕은 세족 쿠빌라이의 딸 제국대장공주와 혼인하였습니다. 이후 공민왕 이전까지 모든 고려 왕들은 원나라 공주를 왕비로 맞이해야 했습니다. 충선왕은 성종의 딸 개국대장공주와 혼인하였습니다. 충숙왕은 명종의 딸과 혼인하였으며 충혜왕과 충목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려왕은 원 황제의 사위, 즉 부마가 되었습니다. 부마가 된 고려왕의 지위는 원나라 제후들보다 낮았습니다. 왕의 즉위조차 원 황제의 승인을 받아야만 가능하였습니다. 왕위 계승도 원의 뜻에 따라 좌우되었습니다. 원 황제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왕을 폐위시킬 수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충선왕과 충혜왕은 원에 의해 폐위되기도 하였습니다. 고려 왕실은 독자적인 권한을 거의 상실한 상태였습니다. 원의 간섭이 지속되면서 고려의 지배 구조가 크게 변화하였습니다. 원나라와 밀접한 관계를 맺은 새로운 세력이 등장하였습니다. 바로 권문세족이었습니다. 권문세족은 원과의 관계를 통해 권력을 획득한 귀족 가문들을 의미하였습니다. 이들은 대대로 고위 관직을 독점하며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였습니다. 대표적인 권문세족으로는 이제현의 가문, 기철의 가문 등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원나라 관리들과 긴밀한 유대관계를 맺었습니다. 때로는 원나라 귀족과 혼인 관계를 맺기도 하였습니다. 원의 환심을 사기 위해 재물을 바치고 뇌물을 주었습니다. 그 대가로 고려 조정의 핵심 권력을 장악할 수 있었습니다. 권문세족은 음서 제도를 악용하여 권력을 세습하였습니다. 음서란 고위 관료의 자손이 과거 없이 관직에 나아가는 제도였습니다. 본래 음서는 제한적으로만 허용되던 제도였습니다. 하지만 권문세족은 이를 대대로 활용하여 권력을 독점하였습니다. 이들은 국가의 최고 의결기구인 도평의사사를 장악하였습니다. 도평의사사는 군사와 정치의 중요 사안을 결정하는 곳이었습니다. 권문세족은 이곳을 장악하여 국정을 좌우하였습니다. 국왕조차 이들의 의견을 무시하기 어려웠습니다. 또한 권문세족은 주요 관청의 고위직을 독차지하였습니다. 또한 이들은 공음전이라는 특권적 토지를 세습하였습니다. 공음전은 오품 이상 관료에게 지급되던 토지였습니다. 이는 본래 일대에 한해 지급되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권문세족은 이를 대대로 세습하며 막대한 경제적 기반을 구축하였습니다. 권문세족의 횡포는 정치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경제적 착취는 백성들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었습니다. 권문세족은 불법적인 방법으로 농민들의 토지를 빼앗았습니다. 힘없는 농민들에게 헐값으로 토지를 강매하였습니다. 때로는 아예 폭력을 동원하여 농민들을 쫓아내기도 하였습니다. 빼앗은 토지로 권문세족은 대규모 농장을 경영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고려사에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권세가들이 농민의 토지를 겸병하여 주인을 내쫓았다. 산과 들의 경계를 세우니 눈길이 닿는 곳이 모두 그들의 소유가 되었다. 백성들은 송곳 하나 꽂을 땅도 없게 되었다. 이와 같이 고려사를 통해 권문세족의 토지 겸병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토지를 잃은 농민들은 소작농으로 전락하였습니다. 권문세족의 땅을 빌려 농사를 짓고 수확의 대부분을 소작료로 바쳐야 했습니다. 일부는 아예 노비로 전락하기도 하였습니다. 권문세족의 횡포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막대한 토지를 소유하면서도 세금을 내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토지를 국가 장부에 등재하지 않는 방법을 썼습니다. 관청의 관리들을 매수하여 토지 대장에서 자신의 땅을 누락시켰습니다. 때로는 타인의 명의로 토지를 등록하여 세금을 회피하였습니다. 그 결과 국가가 파악하는 토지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국가 재정은 심각하게 악화되었습니다. 세입이 줄어들자 정부는 남은 토지에 더 무거운 세금을 부과하였습니다. 그 부담은 고스란히 일반 백성들에게 돌아갔습니다. 토지를 잃지 않은 영세 농민들이 과중한 세금에 시달렸습니다. 이들 역시 견디지 못하고 토지를 포기하는 일이 늘어났습니다. 악순환이 계속되면서 고려의 토지 제도는 완전히 붕괴되어 갔습니다. 원의 지배는 백성들, 특히 여성들에게 큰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원은 고려의 공녀를 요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공녀란 원나라에 바쳐지는 여자들을 의미하였습니다. 충렬왕 때부터 공녀 징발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왕실과 귀족 가문의 딸들이 선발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수요가 늘어나면서 일반 백성의 딸들도 징발되기 시작하였습니다. 공녀로 선발되는 기준은 주로 나이와 용모였습니다. 대체로 십삼 세에서 십육 세 사이의 어린 소녀들이 대상이었습니다. 용모가 단정하고 아름다운 소녀들이 우선적으로 선발되었습니다. 선발 과정은 매우 가혹하였습니다. 관리들이 전국을 돌며 대상자를 물색하였습니다. 선발되면 거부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공녀로 선발된 소녀들은 강제로 가족과 헤어져야 했습니다. 울부짖는 부모와 이별하며 먼 이국 땅으로 끌려갔습니다.
원나라에 도착한 공녀들은 황실이나 귀족의 시녀가 되었습니다. 일부는 황제나 귀족의 첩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공녀들은 그렇지 못하였습니다. 낮은 신분의 시녀로 평생을 보내야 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였습니다. 원나라에서 생을 마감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공녀 징발은 고려 사회 전체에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딸을 가진 부모들은 끊임없는 공포 속에 살아야 했습니다. 공녀로 끌려가지 않기 위한 온갖 방법이 동원되었습니다. 가장 흔한 방법은 조혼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서둘러 혼인을 시켜 징발 대상에서 제외시키려 하였습니다. 열 살도 채 안 된 소녀들이 혼인하는 일이 빈번하였습니다. 일부 부모들은 딸을 숨기기도 하였습니다. 산속이나 친척집에 숨겨 관리들의 눈을 피하였습니다. 극단적인 경우 딸의 용모를 일부러 손상시키기도 하였습니다. 얼굴에 상처를 내거나 흉을 만들어 선발되지 않게 하였습니다. 고려사절요에는 이러한 상황이 생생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에서 처녀를 구한다는 소문이 돌면 백성들이 딸을 서둘러 시집 보냈다. 어린 소녀들까지 강제로 혼인시켜 공녀 징발을 피하려 하였다. 이와 같이 고려사절요를 통해 공녀 징발이 고려 사회에 미친 영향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원의 수탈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원 황실은 매 사냥을 매우 즐겼습니다. 이에 고려의 양질의 매를 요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충렬왕 때 고려의 응방이라는 관청이 설치되었습니다. 응방은 매를 사육하고 훈련시켜 원에 바치는 일을 담당하였습니다. 응방의 관리들은 전국을 돌아다니며 좋은 매를 찾아다녔습니다. 백성들은 매를 바쳐야 했고 매를 기르는 비용도 부담해야 했습니다. 응방 관리들의 횡포도 심각하였습니다. 이들은 매를 구한다는 명목으로 백성들을 괴롭혔습니다. 고려사에는 이러한 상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응방의 관원들이 여러 고을을 돌아다니며 백성을 괴롭혔다. 매 한 마리를 얻기 위해 수십 집안을 수색하고 재물을 빼앗았다. 이와 같이 응방의 설치는 백성들에게 또 하나의 고통이 되었습니다. 원의 지배는 고려의 문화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른바 몽골풍이라 불리는 원나라 문화가 유입되기 시작하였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복식이었습니다. 고려 귀족들은 몽골식 의복을 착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남자들은 몽골식 관모를 쓰고 몽골식 옷을 입었습니다.
여자들의 머리 모양도 몽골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변발이라 불리는 몽골식 머리를 하는 이들도 생겨났습니다. 언어에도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일부 귀족들은 몽골어를 배워 원나라 사람들과 소통하였습니다. 몽골식 이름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몽골의 육식 문화가 일부 전해져 소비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화적 변화는 지배층에 국한된 것이었습니다. 일반 백성들에게 몽골풍은 강요된 굴욕일 뿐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전통을 지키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던 백성들의 고통은 컸습니다. 원의 간섭과 권문세족의 횡포는 고려 사회의 깊은 모순을 만들어냈습니다. 신분 질서가 흔들리고 기존의 사회 체제가 무너졌습니다. 능력보다는 혈통과 배경이 모든 것을 좌우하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과거 제도는 유명무실해졌습니다. 권문세족이 음서로 권력을 독점하면서 과거의 의미는 퇴색되었습니다. 뛰어난 능력을 가진 인재들도 출신이 미천하면 출세하기 어려웠습니다. 경제적 양극화도 심화되었습니다. 권문세족은 막대한 부를 축적하며 사치스러운 생활을 누렸습니다. 반면 대다수 백성들은 토지를 잃고 극심한 빈곤에 시달렸습니다. 국가 재정은 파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토지 대장이 제대로 정비되지 않아 세입이 급감하였습니다. 군사력도 약화되었습니다. 백성들의 불만은 점점 커져갔고 사회 곳곳에서 균열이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변화를 추구하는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성리학을 수용한 신진 사대부들이 새로운 세력으로 등장하였습니다. 이들은 주로 과거를 통해 관직에 나아간 중소 지주층 출신이었습니다. 정몽주, 이색, 정도전 등이 대표적인 인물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권문세족의 부패와 횡포를 강하게 비판하였습니다. 토지 제도를 개혁하여 불법적으로 빼앗긴 땅을 되찾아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과거 제도를 정상화하여 능력 있는 인재를 등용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한 성리학적 질서를 확립하여 사회를 바로잡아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백성들 사이에서도 저항이 나타났습니다. 과중한 세금과 수탈에 견디다 못한 농민들이 봉기를 일으켰습니다. 토지를 빼앗긴 농민들이 권문세족의 저택을 습격하는 사건도 발생하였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원의 관부를 공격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저항은 산발적이었지만 점차 확대되어 갔습니다. 고려 사회는 변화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원의 간섭 속에서 고려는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권문세족의 횡포와 공녀 징발, 백성들의 고통은 극에 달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둠 속에서 새로운 희망의 싹이 트고 있었습니다. 이후 고려의 역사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공민왕의 반원개혁과 신진 사대부의 등장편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